세종한국어2B 10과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문법, 게예요. 게. 동사나 형용사와 결합하여 뒤에 행위에 대한 목적이나 결과를 나타내요. 앞에 상황을 이루기 위해 뒤에 조건이나 방법이 나올 수도 있어요. 같이 피자를 먹어요. 지금 여기 여자와 남자는 같이 피자를 먹고 있어요. 다 못 먹었어요. 피자가 남았어요. 집에 가져가고 싶어요. 어떻게 말해요? 포장해 주세요. 이야기예요. 집에 가져가요. 포장해 주세요. 집에 가져가게 포장해 주세요. 말해요. 여러분, 내 목소리가 들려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내 목소리가 들려요? 내 목소리가 잘 들리게 큰 소리로 말했어요. 날씨가 더워요. 더워요. 너무 더워요, 지금. 여름이어서 너무 더워요. 시원해지고 싶어요. 차가워지고 싶어요. 시원해지게 찬물을 마셔요. 이렇게 게예요. 이 문법 게는요, 형태가 A게 B 형태인데 A가 목적이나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B는 조건과 방법이 나올 수 있어요. 목적일 때는 주로 동사를 사용해요. 동사, 게, 목적이에요. 과거 안 돼요. 미래 안 돼요. 약을 먹게 물을 주세요. 아기가 조용히 자게 조용히 해주세요. 수업에 늦지 않게 택시를 탔어요. 주말에 친구를 만날 수 있게 숙제를 미리 했어요. 게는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변화하지 않아요. 닫다, 닫게, 찍다, 찍게, 자다, 자게, 가져가다, 가져가게. 다음 중 맞는 것을 골라 체크해 보세요. 1번, 오늘은 빨리 도착했네요. 네. 늦지 않게 빨리 일어났어요. 2번, 준호씨 모두 이해할 수 있게 다시 설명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3번. 내일 약속을 기억할 수 있게 메모하면 어때요? 네, 일이 많아서 걱정인데 잘 메모하고 정리할게요. 4번. 요즘 잠을 잘 못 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잠을 푹 잘 수 있게 운동을 매일 해보세요. 알맞은 것을 골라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여러분 영상을 스톱하고 한번 해보세요. 1번. 학생들이 조용히 공부하게 핸드폰을 밖에서 사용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급한 전화였어요. 밖에서 통화하겠습니다. 2번. 사무실이 좀 추운 것 같아요. 그럼 바람이 들어오게 창문을 모두 닫을까요? 바람이 안 들어오게. 네. 3번. 마리씨, 이 글씨를 지우개를 빌려줄 수 있어요? 네, 여기 있어요. 4번. 여러분, 사진을 찍게 앞으로 나오세요. 행사에 온 사람 모두 앞으로 나갈까요? 네, 좋아요. 다음과 같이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남은 피자 가져가게 포장해 주세요. 네, 손님 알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여러분, 지금 영상을 스톱하고 생각해 보세요. 1번. 오늘 등산하러 가는데 날씨가 많이 추워요. 춥지 않게 따뜻한 옷을 입으세요. 2번. 이 떡볶이는 정말 안 매워요. 내 아이들도 먹을 수 있게 만들었어요. 3번. 교실이 좀 덥고 답답한 것 같아요. 바람이 들어오게 창문을 좀 열까요? 4번. 이 소설책 정말 재미있어요. 저도 읽게 좀 빌려주세요. 네, 빌려줄게요.
1번. 시간이 지나면 할 수 없는 일은 무엇일까요? 마리 씨와 재민 씨가 해보고 싶은 일에 대해 이야기해요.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재민 씨, 뭘 보고 있어요?
산악 자전거를 알아보고 있어요. 옛날부터 꼭 타보고 싶었어요.
그거 위험하지 않아요?
조금 위험한 편이에요. 하지만 더 늦으면 못할 것 같아서요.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네. 더 늦기 전에 이번에는 꼭 해보려고요.
재민 씨가 해보고 싶은 것이 뭐예요? 네, 산악 자전거를 타보고 싶어 해요. 타려고 해요. 그랬죠. 왜 그 일을 하고 싶어요? 더 늦으면 못할 것 같아서요. 다시 한번 들어요.
1번. 시간이 지나면 할 수 없는 일은 무엇일까요? 마리 씨와 재민 씨가 해보고 싶은 일에 대해 이야기해요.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재민 씨, 뭘 보고 있어요?
산악 자전거를 알아보고 있어요. 옛날부터 꼭 타보고 싶었어요.
그거 위험하지 않아요?
조금 위험한 편이에요. 하지만 더 늦으면 못할 것 같아서요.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네. 더 늦기 전에 이번에는 꼭 해보려고요.
여러분은 올해 무엇을 꼭 하고 싶어요? 회사원 1,300명에게 올해 꼭 하고 싶은 일에 대해 물어봤어요. 무슨 대답이 가장 많을까요? 자, 올해 꼭 하고 싶은 일, 회사원 1,300명 대답이에요. 1위, 취미 바꾸기. 2위, 돈 모으기. 3위, 다이어트 성공하기. 4위, 외국어 공부. 5위, 해외여행. 6위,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귀기. 그 일을 시작하고 싶어요. 그럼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요? 1위 시간, 돈, 노력, 친구. 필요해요.
자, 그러면 1번 회사원이 해보고 싶어하는 일은 뭐예요? 어떤 대답이 가장 많았어요? 네, 취미 바꾸기, 돈 모으기, 다이어트 성공하기, 외국어 공부하기, 여행하기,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사귀기예요. 취미 바꾸기가 가장 많았어요. 2번 여러 나라의 회사원들은 무엇에 관심이 많을까요? 학생들은 어떨까요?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은 올해 안에 꼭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쓰고 이야기해 보세요. 댓글에 남겨줘도 돼요. 세종한국어 2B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